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상화폐, 주식, 카지노, 토토에 대해서 제 생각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제약회사가 제 주변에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비트코인이 어떤 사람은 150개가 있었어요. 150개. 그럼 지금으로 150억, 170억 되는데 이 사람은 비트코인 150억을 5천원도 안 되는 돈을 팔았어. 초창기에는 150개 가격이. 근데 지금 150억, 170억까지 올랐어요. 그리고 또 내 아는 사람이 제약회사 주식을 샀는데 단 이틀 만에 700만 원을 벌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허지 말하겠거든요. 그럼 700만 원 다 쓰고 이번에는 6천만 원 정도 투자했는데 거의 지금 한 3천만 원 손해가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제약회사 이거 토토 같은 것들은 뭐 승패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여유자금으로 해야 돼. 항상 한 100만 원, 1천만 원, 1억 이상 돈을 벌어도 쉽게 돈을 벌면 쉽게 돈을 잃어요. 그러니까 승패를 우리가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상당히 위험해요. 그리고 합법적으로 사람들이 주식 같은 거잖아. 주식 같은 것은 돈 있는 사람이 조절할 수가 있어요. 선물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돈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봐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K라는 사람이 있다고 해봐요. 근데 서민들 돈을 뺏고 싶어. 어떻게 해서 돈을 갈취하고 싶다면 갈취. 갈취가 뭐예요, 갈취. 돈을 빼앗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헛된 희망을 주는 거, 희망을. 야, 주식이나 가상화폐, 선물 투자 같은 거 하라고 해요. 근데 이 서민들 돈이 열심히 일해 땀 흘려 돈을 뺏고 싶은데 어떻게 빨리 방법을 그 주식이나 가상화폐, 카지노, 토토 같은 걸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탈취 수단으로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돈 있는 사람들은 승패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토토는 잘 모르게, 토토는 그냥 승패를 하기 때문에 토토는 조금 물음표로 하고, 나중에 가상화폐나 주식 같은 거 그런 것 다 돈 있는 사람들 올려버리면 올리는 거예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없는 사람들이 조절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돈을 탈취 수단이니까 그 헛된 희망을 품으면 안 돼. 그 여유자금으로 해서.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비트코인이 원래 1억, 지금 1억, 1억 3천 이상 옛날에는 150개 가격이 5천 원도 안 됐어. 이 사람 4,700원 가격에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4,700원 초창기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그 가격만 형성될 뿐이지. 그리고 자기가 벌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돈 잃으면 그 누가 도와줘요? 아무도 안 도와주는데. 근데 돈을 탈취 수단으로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돈 있는 사람이 승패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너무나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 남들이 주식이나 가상화폐, 카지노, 토토로 돈 벌었다고 해도 여유자금 이해로 하면 절대로 안 돼. 왜냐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게 딱 좋아요. 거짓말. 사람들 거짓말로 해서 한번 돈 잃으면 누가 복귀가 거의 불가능해. 누가 돈 100원, 100원이 아니라 돈 10원도 누가 안 줘요. 누가 자기가 그냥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없으면 진짜 힘들어 살기가. 오늘 뭔가 복습을 하자면 가상화폐, 주식, 카지노, 토토 같은 것은 절대 돈을 쉽게 버는다고 해서 돈을 쉽게 번다고 하면 돈을 쉽게 잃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절대 여유자금 이해로 하면 안 된다. 자기가 조절할 수 없으면 안 하는 게 딱 좋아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돈 있는 사람들이 얘가 큰 덩어리가 있다면 서민들이 열심히 이런 돈을 빼앗기 위해서 나는 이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시스템. 시스템의 시스템. 사람들이 농사를 짓자, 농사. 사람들이 농민이 농사를 짓는 것 같이 이 돈을 빼앗으려고 농사를 짓는 거야, 애들이. 1년에 몇 번씩 움직여서. 오늘은 제가 가상화폐, 주식, 카지노, 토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